잘해구와.
그래? 잘하고 올게.
왜?
안약 넣을 시간입니다.
정말 루이야. 이제 가지 좀 마요. 그치?
잘해구와.
그래. 날씨가 오늘. 너 지금 갈 거니?
잘해구와.
아빠 차에 가서 뭐 좀 꺼내갖고.
갔다 올게. 잘해구와.
우산은?
밖에 있잖아.
잘해구와.
어, 아빠 갔다 올게. 우리 오늘 오
오, 다
김자서.
Good boy 해줄게 아빠가. Good boy, good boy. 일로 와, good boy. Good boy. 놀고 있어 아들. 응? 갔다 올게.
어.
어. 일찍 올게.
얼른 와, 루이. 얼른 와. 얼른 와, 루이. 얼른 와. 뭘 지겨워. 얼른 와, 루이.
들어오지 말란 뜻이야? <laughs> 루이야? 그래.
잘해구와.
루이, 얼른 와. 잘해고 와 해야지. 밖에 내놔.
잘해구와.
간, 우산 없어. 얼른 와.
우리 갔다 올게, 루.
어.
갔다 올게.
얼른 와.
잘해구와.
어, 이따 봐. 왜 이렇게 덩치가 커 보이지? 갔다 올게, 루.
얼른 와, 루.
루루?
잘해구와.
루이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니 거기서.
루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무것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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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와봐.
없어.
잘해구와.
<laughs> 아무것도 없어, 루야. 얼른 와봐. 아무것도 없어.
갔다 올게.
어.
루이 이리 와. 그러면서 발을 놓는데?
잘해구와.
루이 이리 와.
신발장 문 열렸네.
자아가 싸우고 있어.
<laughs> 루이야, 얼른 와.
갔다 올게.
어.
아무것도 없어.
잘해구와. 오빠 봐야지. 오빠 봐야지.
오빠 봐야지. 맞아, 다 끝나. 갔다 올게. 이따 봐.
잘해구와.
빠이빠이. 빠이빠이.
귀여워. 루이.
귀여워.
<laughs> 우산이 싫어, 루이? 이 귀염둥이, 귀염둥이 귀염둥이.